안녕, 야호다. 우와, 진짜로 사람이 엄청 많네.
내 정보망을 너무 얕보지 말라고. 일단 이곳의 거래 기록을 찾아보자. 그 도둑이 여기서 작물을 팔았을지도 모르니까.
야! 내 로봇 동료 훔쳐간 나쁜 자식 어딨어? 당장 나와서 자백해!
그렇게 하는 거 아니라니까!
오, 혹시 네가 바로 그 공방의 주인?
마침 잘 왔어. 거래하자.
너희 중에 누가 그 도둑이야?
도둑이라니? 여기엔 상인밖에 없어. 기계 주문 하나 받아줘. 돈이라면 얼마든지 줄게.
그 메이드 로봇 네가 만든 거지? 그 기술 팔 생각 없어? 나도 하나 가지고 싶어서 말이야.
뭐야, 다 저리 가!
기본적인 룰도 모르는 놈들이구만. 그러니까 이런 불법 암시장까지 떨어졌지. 공방 주인이 너희랑 거래를 원한다 해도 협상은 여기 카운터를 통해서 해야 한다고. 알아들어? 아이노가 만든 기계는 노드크라이 전역에서 인기가 많으니까 이 상인들의 격한 반응도 이해는 돼.
이네파도 통통 달콤이도 팔려고 만든 게 아니야! 여기 있는 어른들은 다 싫어! 그치만 여행자 말이 맞아. 여기 어른들은 도둑질을 해도 찔려하지 않아서 내 방식은 안 통해.
진짜 그 방법으로 도둑을 찾을 생각이었어?
하여튼 세상 물정을 모른다니까. 여기 상인들은 돈밖에 몰라. 도덕심 같은 건 눈꽃만큼도 없다고. 단서는 카운터 쪽에서 찾아야 해. 따라와.
이거 뚝딱뚝딱 크룸카케 공방의 주인 아니야. 명성은 익히 들었어. 뭘 도와드릴까?
나한테 맡겨. 본론부터 말할게. 최근에 여기서 뚝딱뚝딱 크룸카케 공방의 기계를 거래한 사람이 있어?
알다시피 우린 거래 창구에 불과해. 거래 내용엔 일절 관여하지 않아. 그게 우리 최대의 장점이기도 하고. 사거나 팔고 싶은 게 있으면 게시판에 자유롭게 공고를 붙여서 적합한 거래 상대를 찾으면 돼.
이렇게까지 좋을 대로라고? 역시 불법 암시장인가?
아, 첫 번째 공고가 아이노의 최신 기계를 고가에 매입하겠다는 내용이야.
통통 달콤이는 도둑 맞은 건데 이런 거래를 허용하다니 너도 나쁜 사람이야?
그렇게 말하면 안 되지. 앞서 말했듯 우리는 고객의 거래에 일절 간섭하지 않아. 우리 입장에서는 고객 간 분쟁에서 중립을 지키는 거야말로 전문적인 태도거든.
통통 달콤이는 내 동료야. 상품처럼 사고 팔 순 없어.
이봐, 찢으면 안 돼. 오늘 장마감 전까지 꼭 게시판에 남아있어야 한다고. 이해 좀 해줘.
방금까진 고객 간 분쟁에서 중립을 지킨다더니
아, 그 공고를 낸 사람은 유료 고객이라서 말이야. 알잖아. 거래 창구도 수익은 필요해. 더 많은 모라를 지불하면 새 공고를 붙여서 그걸 가릴 수는 있어.
휴, 어디에나 저마다의 규칙이 있는 법이니 소란 피워봤자 의미 없겠지. 그래도 단서를 찾았잖아? 공고 내용부터 보자고. 어디 보자. 뚝딱뚝딱 크롬카케 공방 작품으로 추정되는 기계를 고가에 구함. 자세한 내용은 만나서 문의 가능. 정보에 따르면 현재까지 이러한 기계는 단 한 대만 발견되었으며 서리달 아이의 손에 들어갔다고 함. 해당 종류의 기계 제공 시 고액의 사례금 지불?
서리달아이의 손에? 설마...
공방은 서리달 마을과 나셔 마을 중간에 있어서 서리달 아이 사람은 마을에 갈 때마다 공방을 지나쳐. 그래서 나랑 이네파도 그 사람들을 경계하지 않는 편이야.
그럼 진짜로 서리달아이 사람이 훔쳤을 수도 있다는 거야? 왜 아이노의 로봇 동료를 훔친 거지?
통통 달콤이가 굽는 디저트에 혹해서 그런 걸 거야.
뭐?
이네파가 맨날 디저트 섭취량을 제한하니까 그래서 만든 게 통통 달콤이야. 레시피를 입력하고 재료만 넣으면 알아서 디저트를 구워줘.
디저트를 만드는 로봇? 겨우 그것 때문에 훔쳐갔다고?
<laughs> 그런 말로 정말 노드크라이의 모든 세력을 속일 수 있다고 생각해? 공방의 주인.
넌 또 뭐야?
아스코잖아! 우리 보스랑도 안면이 있는 사람인데. 그보다 이 정도 인물이 왜 이런 곳에 온 거지?
포이니치 상해와의 거래도 즐겁지만 꼭 여기에 와야만 할 수 있는 거래도 있거든.
나는 돈 되는 일이라면 뭐든 흥미가 있어. 아까 너희가 본 공고도 내가 사람을 시켜서 붙인 거야.
통통 달콤이를 거래하려는 사람이 너였어? 그럼 너도 나쁜 놈이야!
이러지 마. 사업은 사업일 뿐이라고. 내가 너의 작품에 관심이 많은 건 사실이야. 전에 서리달 아이에서 사려고도 해봤지만 신도들이 어찌나 융통성이 없던지 입을 안 열더군. 결국은 주인이랑 얘기해야겠다 싶었지. 기계 하나 더 만들어주지 않겠어. 값이라면 후하게 쳐주지. 공고에 올린 가격의 10배라도 가능해.
난 나쁜 사람이랑 거래 안 해.
공고에는 수단을 제한하지 않았어. 즉, 훔치든 빼앗든 상관없다는 뜻이지. 그깟 케이크 굽는 로봇 하나 때문에 당신 같은 사람이 이렇게 격 떨어지는 일을 한다고? 당신의 정보를 조금 공유해주지 그래? 뚝딱뚝딱 크룸카케 공방이 신세 지는 셈 치고.
글쎄, 내가 받은 정보에 따르면 그 기계엔 쾅쾅 달의 힘 에너지포에 사용된 기술이 사용됐던데 병기로 개조하면 위력이 엄청날 테지.
뭐?
저 대포를 봐. 달의 힘을 응축해 엄청난 파괴력 에너지를 쏠 수 있지만 너무 크고 무거워. 대량 생산이나 이동은 꿈도 못 꾸지. 게다가 한 번 쏘려면 탄약 준비도 오래 걸리고. 아무튼 상품화는 불가능해. 하지만 저걸 소형화해서 대량 생산하면 어떨까? 저 대포만큼의 위력은 못 내도 완벽한 상품이 탄생할 거야. 너희도 잘 생각해봐. 서리달 아이도 그런 이유에서 기계를 노리는 것일지도 몰라. 그들의 교리에 따르면 달의 힘은 신성한 힘, 모독해서는 안 되는 거잖아. 나샤 마을의 대포는 달의 힘을 광란의 사냥에 맞서며 주민들을 보호하는 수단으로 사용해. 이것까진 그들도 받아들일 수 있어. 하지만 그 기술이 하나의 상품이 돼서 암시장에 유통된다면 누구나 돈만 있으면 달의 힘의 권능을 손에 넣을 수 있지. 서리달 아이의 입장에서 그만한 신성 모독이 어디 있겠어. 그러니까 차라리 기술을 나한테 넘겨. 그럼 이 문제는 내가 떠안으면 돼. 나쁘지 않은 거래 아닌가?
야, 너 설마 또 위험한 거 만든 거 아니야?
말했잖아. 통통 달콤이는 맛있는 디저트를 굽는 애라니까. 전쟁 병기 같은 게 아니란 말이야. 통통 달콤이는 내 동료야. 내가 꼭 구해낼 거니까 넌 포기해.
주인이랑도 말이 안 통하는군. 안타까워.
그럼 이제 어떻게 하지?
적어도 도둑이 서리달 아이 쪽에 있다는 건 알았잖아. 거기로 가서...
그래!
경고하지만 그 상인이 말한 게 사실이라면 진짜 골치 아파질 수도 있어. 각오 단단히 해.
안녕, 라오마.
여행자와 페이몬? 달빛이 밤낮으로 우리를 이어주기를. 고민이 있으신 것 같은데 편히 말씀하세요.
<laughs> 역시 눈치챘구나.
달빛 아래 얼굴은 보름달의 그림자처럼 음영이 드리워진 속마음을 드러내는 법이죠.
일단 아이노는 나서지 말라고 하자. 달을 읊는 사장님, 내가 설명할게.
도둑질이요? 그런 부도덕한 짓을 서리달 아이라면 부끄러워해야 할 일이에요.
지금은 추측일 뿐이야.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며칠 전에 부족 사람들이 기계를 하나 가져오긴 했습니다. 따라오세요. 직접 만나서 따져보면 진실이 드러나겠죠.
달빛이 밤낮으로 우리를 이어주기를. 달을 읊는 사자님, 무슨 일로 찾으셨나요? 도둑질이요? 저희가 그런 짓을 왜요? 이건 모함입니다. 저희가 위험한 기계를 가져온 건 맞지만 훔친 게 아니라 도적들한테 빼앗아온 거예요.
오해가 있다면 손님들께 말씀해주세요.
기억하기로는 며칠 전 근처 야외에서 있었던 일인데. 어? 저 사람들은 뭐 하는 거지?
아직 멀었어? 여기 사람들한테 들키기 전에 테스트 끝내야 한다고!
다른 데서 하면 안 돼? 불안해서 못하겠어.
멍충아! 의뢰인 말 못 들었어? 달의 힘이 있어야 된대서 일부러 여기까지 온 거잖아! 입 다물고 얼른 서둘러!
소리 낮춰. 어디 보자. 여기가 맞을 텐데.
뭐야?
너 뭐 한 거야? 이 정도면 안 들키는 게 이상하겠다.
아니, 적어도 이 녀석의 위력은 확인했잖아. 돌아가서 보고할 수 있겠어?
아, 그래. 그럼 빨리 정리하고 뜨자.
거기서! 그 위험한 물건 당장 내려놔!
벌써 들켰잖아. 이 기계를 다시 작동시킬 수 있겠어?
아까 어떻게 했는지 기억 안 나. 못해.
아으, 진짜. 튀자. 현행범으로 잡히면 큰일 나.
이렇게 된 거야. 사람은 놓쳤지만 그자들이 다루던 기계는 회수했지.
아이노, 다시 한번 물을게. 진짜로 위험한 걸 만든 건 아니지?
오해일지도 몰라. 아초가 본 기계가 꼭 통통 달콤이라는 법은 없잖아.
혹시 그 기계에 이 표식이 있었어?
어, 있었지.
그건 내가 동료를 위해 특별히 설계한 표식이야. 특수한 처리를 해서 해체나 개조를 해도 절대 지워지지 않아. 그러니까 그건 통통 달콤이가 분명해.
그렇다면 오해가 풀렸으니 원래 주인에게 돌려드려야겠네요.
달을 읊는 사자님, 외람되지만 전 그렇게 처리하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 기계는 나샤 마을의 대포와 원리가 매우 비슷하더군요. 하지만 두 물건을 같은 선상에 놓고 봐선 안 됩니다. 나샤 마을의 대포는 달의 힘으로 광란의 사냥을 물리치며 이 땅을 지켜냈죠. 저는 그걸 달의 신께서 내려주신 가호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그 기계는 상품에 더 가깝더군요. 악인에게 넘어가 그들의 욕망을 채우는 데 쓰이기 쉽습니다. 듣기로 이 공방의 주인은 노드크라이의 여러 세력과 자주 거래한다죠? 이런 걸 제작한 이유도 다른 이들에게 팔기 위해서가 아닌지 의심됩니다. 만약 이게 암시장으로 흘러들어가서 악용된다면.
통통 달콤이는 내 동료야. 팔려고 만든 게 아니야.
하, 그건 너의 일방적인 주장일 뿐. 우리는 위험을 감수할 수 없어. 불순한 자에게 이런 물건이 넘어가는 건 성스러운 달빛에 대한 모독이야.
진짜 골치 아파졌네. 괜한 일에 휘말려버렸어.
가장 좋은 방법은 비슷한 물건이 두 번 다시 나타나지 못하도록 이걸 없애는 거야.
뭐? 통통 달콤이를 없애겠다고?
우리의 사정도 이해해줘.
너희 다 나빠! 저리 비켜!
아이노, 진정해.
그만해! 그 위험한 기계를 너한테 넘길 순 없어!
싫어! 통통 달콤이는 내 동료란 말이야!
저주.
제발 진정해!
아이노.
하지만 쟤들이 통통 달콤이를 없애겠다잖아!
우리가 그렇게 놔둘 리 없잖아. 이렇게 구는 건 해결 방법이 못 돼.
큰일이야! 비행 기계들이 우리 창고를 급습해서 그 기계를 빼앗아갔어!
이 타이밍에? 설마 우리가 이 여자아이와 부딪히는 틈을 노리고 있었던 건가?
정찰 유닛이 엄청 많아!
분명 그 암시장 상인들이 보낸 걸 거야. 역시 우릴 감시하고 있었어.
내가 여기에 임시로 원령의 길을 만들게. 너희는 원령을 불러와줘.
좋아, 녀석들을 전부 격추시키자! 마지막 한 대다! 분명 쟤한테 있을 거야. 아, 저쪽으로 도망쳤어!
내가 잡을게. 거기서!
아이노, 위험해! 아이노!
그 정찰 유닛을!
어휴, 정말 위험했어. 너도 너무 무모하게 나서면 안 돼.
무사하면 됐어. 제법인데? 난 내가 나서야 하나 했거든. 별일 없어서 진짜 다행이다. 안 그랬으면 나중에 이네파한테 뭐라고 설명했을지.
전혀 무사하지 않아! 결국 통통 달콤이를 빼앗겼다고! 아니야, 난 공방의 대장이니까 울면 안 돼.
부족을 대신해 사과드려요. 사람들이 막아서지만 않았어도 당신의 동료를 빼앗기지 않았을 텐데.
달을 읊는 사자님,
이 소녀가 정말 기계를 이익의 수단으로만 여겼다면 다시 만들면 그만이겠죠. 뭐하러 당신들이 부끄러워할 정도의 용기를 보여주었겠어요? 보름달의 빛조차 이 소녀 마음에 흠 하나 드러내지 못하는데 여러분의 가혹한 마음은 달빛조차 닿지 못하는 그림자 속에 빠져들었군요.
미안하다. 사과할게.
오해가 풀려서 다행이야.
슬퍼하지 마세요. 순수한 마음을 지닌 이에겐 언제나 달빛의 인도가 따르리니 분명 동료를 되찾을 수 있을 거예요. 필요하다면 부족 사람들을 동원해서라도 도와드릴게요.
그런데 이젠 어디로 가서 찾아야 하지?
상황은 명확해. 범인은 그 불법 암시장 상인이야. 아마도 아이노와 서리달 아이 사이에 갈등이 생길 걸 예상하고 그 틈을 노렸겠지. 정확히 말하면 애초에 통통 달콤이를 훔친 것도 녀석의 사주였을 가능성이 커. 그래서 로봇이 여기에 있다는 걸 알고 미리 준비해둔 거야. 현재로서 가장 의심스러운 사람은 아스코지만 다른 상인일 가능성도 완전히 배제할 수는 없어.
그런가? 그럼 야호다는 어디로 가서 조사해야 할지 알겠네?
또 나야? 그 상인들 전부 다 수상하다고 했잖아. 암시장이 닫히면 누가 어디로 튀는지 내가 어떻게 알아? 아, 또 괜히 나섰네.
야호다도 아이노가 이렇게 슬퍼하는 건 싫지? 앞으로도 야호다만 믿을게.
이걸 어떻게 거절하냐고! 아, 알았어. 적어도 이틀만 시간을 줘.
다시 이틀인가? 알겠어, 기다릴게. 아이노, 이렇게 많은 사람이 도와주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
응, 다들 고마워.